여러분 안녕하세요. 공인노무사 박소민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워크넷 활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고용노동부에서 운영하는 취업포탈 워크넷은 구직, 구인, 어, 직업훈련, 취업지원, 창업지원 등 다양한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모바일 서비스를 제공해서 피씨 이외에도 스마트폰 등을 통해서 이용 가능합니다. 어, 몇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우선 거주지 근처에 채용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으로 이용 가능하고 타 채용 사이트 구인 정보 확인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워크넷 인증 구인 정보의 경우 급여 정보를 의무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모바일 버전으로 홈페이지 접속 및 회원 가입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우선 어, 워크넷, 모바일 워크넷 홈페이지 접속 방법은 어, 구글 플레이스토어 등에서 워크넷 앱을 다운로드 받습니다. 그리고 워크넷 앱을 실행을 하죠. 그리고 이제 회원 가입을 하게 됩니다. 워크넷에서 활용했던 정보 재확인을 위해서 회원 가입이 필요한 부분이 있고요. 어, 이제 개인 회원 가입으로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개인 그 회원 가입 방법은 워크넷만 활용하기 위해서는 그냥 일 번에 있는 워크넷 가입을 하시면 되겠고요. 직업훈련이라든지 어, 국민 취업 지원제도 등 연계를 시키기 위해서는 원 아이디 가입, 이 원 아이디 가입을 좀 추천을 드립니다. 먼저 채용 정보에 대해서 검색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준 방법입니다. 처음에 이제 아, 로그인을 해서 들어오게 된다면은 이 이제 그 모바일 앱에 나와 있다시피 그 좌측에 보면은 채용이라고 돼 있죠. 그 채용 부분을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하게 되면은 뭐 직종별, 지역별 상세 검색 쭉 있는데 상세 검색 부분을 또 클릭을 합니다. 자, 상세 검색 부분으로 들어오면은 일단 그 키워드를 이제 넣게 됩니다. 그래서 뭐 생산직이라든지 영업직이라든지 이렇게 희망 직종을 넣게 되고요. 그 다음에 쭉 내려가 보시면은 희망 지역이 나오죠. 부산. 그래서 부산 쪽을 검색을 합니다. 그러면은 검색을 하면은 지역 찾기라고 해서 부산이 나오고 어, 더 자세하게 이제 부산 전체, 그 다음에 뭐 금정구, 뭐 강서구, 기장구, 동구, 진구 뭐 쭉 나오죠. 그 중에서 사상구, 만약에 우리가 이제 사상구, 만약에 그쪽 지역에 회사를 찾는다면 사상구 지역을 클릭을 해서 어, 그 회사를 갖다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나온 것이 뭐 회사가 이제 여러 가지가 나오잖아요. 그 회사의 에, 그 부분을 이제 클릭을 하면은 모집 요강이 나오죠. 그래서 모집 직종, 관련 직종, 직종 키워드, 직무 내용, 경력 조건, 학력, 그 다음에 고용 형태, 모집 인원 등등이 나옵니다. 이 중에서 우리가 제일 먼저 확인을 해야 될 부분은 우선 고용 형태입니다. 고용 형태는 우선 기간의 정함이 있는, 그렇다고 얘기하면은 이것은 계약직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기간이 정함이 없는 이라고 하면은 계속 근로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일반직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먼저 파악하는 것이 우선시 되어야 될 것이고요. 그 외에도 어, 처음에 이제 나왔다시피 모집 직종이라든지, 그래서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제조 단순 종사원이다. 그 다음에 쭉 내려보시면은 직무 내용이라든지, 그리고 경력 조건, 그리고 고용 형태, 금방 말씀드렸던 고용 형태, 에, 근무 예정지, 근무 예정지도 확인을 하셔야겠죠. 부산에 뭐 예를 들어 강서구다, 또는 뭐 사상구다. 어, 그리고 또 중요한 요건이라고 할 수 있는 근무 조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급여를 확인을 하셔야겠죠. 그래서 임금 조건이 어떻게 되는지, 그래서 임금이 이게 보통 연봉으로 이제 회사가 제시하고 있는 그 조건이 나한테 맞는지, 이런 부분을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근무 시간, 근무 시간은 월 금요일부터 뭐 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인지 아니면 토요일까지인지, 주휴일은 몇 번 있는지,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을 체크를 하셔야겠죠. 뭐 토요일하고 근무를 안 하는 데도 있지만 하는 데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체크를 하셔야겠습니다. 육 일인지 오 일인지 체크를 반드시 하실 필요가 있고, 식사 제공이 되는지, 그 다음에 각종의 여러 가지 사, 사항들도 하나하나 좀 클릭하셔서 보실 필요가 있다. 그리고 내 주변 찾기를 통해서 채용 정보를 검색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내 주변은 어, 그 로그인해서 모바일로 들어오시면은 이제 좌측에 있죠. 채용 부분 밑에 바로 내 주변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그 내 주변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은 어, 채용부터 해서 뉴스, 채용 행사, 내 주변에 대한 그런 부분이 쭉 나오죠. 그 중에서 이제 채용을 누르는 거죠. 그래서 채용 부분을 누르면은 어, 텍스트의 가운데 나와 있다시피 우리 부산 사상구에 있는 이제 인터넷이 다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지피에스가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럼 회사들이 쭉 뜨게 됩니다. 그래서 어, 차례대로 이렇게 에, 좀 밑으로 내리면서 읽어보시면서 나한테 맞는 회사가 있는지, 그 다음에 그 회사의 구체적인 정보가 어떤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도를 보시면은 또 아실 수가 있겠죠. 자, 온라인 입사 지원 방법을 보자면은 우선 워크넷 구직 신청을 하면 온라인 지원이 가능한데요. 구직 신청 시에 반드시 이력서를 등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력서 등록을 어, 안 하면요, 온라인 지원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력서를 반드시 등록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방문 지원 시에는 이게 이제 온라인이나 그렇게 너무 이제 좀 어려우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어, 필요한 이력서를 어, 이제 그 워크넷 홈페이지 가시면은 워크넷 취업의 모든 것이라는 이런 페이지에서 이력서를 양식을 다운받으실 수가 있거든요. 다운받으셔서 어쨌든 방문 지원했을 때 이력서를 등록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쨌든 온라인 지원을 위해서는 반드시 이력서를 등록하는 것이 필요하다. 자, 모바일로 하는 이력서 등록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면은 처음에 로그인을 하기 전에 그런 게 떠요. 이용 안내, 등록 안내라는, 이력서 등록 안내라는 부분이 나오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확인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일 번 부분에 보시면은 우측 상단 사이드 메뉴 이렇게 이제 예, 석삼자로 이제 돼 있는 부분인데, 거기 보면은 my page 및 이력서 부분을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이력서 구직 신청 화면으로 이동해서 이력서를 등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것을 이제 직접적으로 뭐 종이 출력해서 어, 이력서를 등록하는 방법도 있는데 모바일로도 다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 모바일 또는 홈페이지를 통해서 이력서를 등록하는 방법을 어, 추천을 해드리고, 거기서 바로 할 수가 있으니까요. 등록을 하면은 그 이 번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첨부 파일로 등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력서 구직 신청 화면으로 이동해서 이력서 등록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은 삼 번과 같이, 삼 번과 같이 이력서 등록 완료에 온라인 입사 지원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어, 온라인 지원 방법을 보시자면은 우선 채용 정보 상세 검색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버튼 사이트에 있는 그 모바일 이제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워크넷 입사 지원이라는 그 부분이 있죠. 빨갛게 돼 있는 부분, 그 부분을 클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력서 외에도 뭐 자기소개서라든지 이런 부분도 충분히 넣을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어, 이 부분을 마지막으로 개관을 해보자면은 우선 회원가입을 한다 먼저. 그 다음에 이력서 및 자기소개서를 등록을 한다. 그리고 구직 신청을 한다. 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입사 지원을 한다. 온라인 입사 지원을 한다. 이렇게 순서적으로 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워크넷 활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